뚠, 뚠,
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뚠,
리신 여기.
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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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뚠,
시간이 다 돼가는군.
뚠.
야, 잠깐만. 니네 굉장히 위험해 보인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가줘야겠는데 이거?
섞고 섞고 돌리고 섞고.
안 할 거야?
가고 있다. 잘 들린다. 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
퍼스트
아이고.
이게 크네. 은. 이렇게 원래 안 아픈데.
시간이 다 돼가는군.
이번 라인에 못 따면 그냥 나 때문에 졌다 봐야 되겠다.
섞고 섞고 돌리고 섞고. 가고 있다. 시간이 다 돼가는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잘 들린다.
어디 갔지? 올 때 됐는데. 그렇구나.
잘 들린다.
얘 플래시 빠졌지? 직선갱 한번 가볼게.
딱 좋긴 한데 라인 상황이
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
와드 박으러 내려가나? 오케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우, 시야 안 보여서 큰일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 돼가는군.
날 뻔했네.
다시 밀어줄게.
나이스. 텔포가 있긴 해서 밀어주는 게 좋다. 휴, 복구.
섞고 섞고 돌리고 섞고 하고 있다.
한 번 더?
한 번 더 또 좋고. 와드가 박혀 있을런지 모르겠네.
는 중.
잘 들린다.
어디? 잡아줘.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
아군이 당했습니다.
크, 아깝다.
그거 뭐 어떡하라고, 새끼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bottom도 죽어?
이거 내가 텔로 가서 다 잡을 수는 있어. 3초 뒤에. 3, 2, 1.
섞고 섞고 돌리고 섞고.
텔 그냥 보여주지 말 걸 그랬나? 이러면. 아, 오케이.
시간이 다 돼가는군.
아니, 내가 있는 게 더 영향력 있을 건데. 나 궁 있어서. 궁 치자.
네.
레드 같이 들어가 볼래, 먹고?
내가 막아줄게.
좀 아플 거야.
그래? 들어가도 되겠다. 위로 렌즈 돌리면서. bottom 애들 집 갔거든? 지금 찍네? 나이스. 아, 내가 먹었네.
아이고, 너가 먹었네. 괜찮아?
이대로 와도 돼 있나? 아씨, 미드 갈.
이거 bottom 괜찮아?
아, 다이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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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내가 먼저. 내가 먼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걸 네가 먹냐 또 그거를. 이거 미드 그대로 가자 쭉.
오케이. 궁은 없는데 아마 플래시는 뺄 수 있을 거야.
한 칸 더 먹을라 하지 않을까? W 여기다 끌면 그냥 잡았어.
아, 어, 잡아, 잡아, 잡아.
잘 들린다.
아, 슈발!
아, 이러면 못 잡는다. 못 잡아, 못 잡아. 빨린다 이거.
아,
뭐 각 보다가 놓친겨?
그게 아니라, 아, 그냥 선입력 해놓을걸.
그것이
선입력 해놨으면 넘기는 건데.
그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그래도 하나 잡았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러면 top wave 네가 받아줘. 내가 mid wave 받을게.
다 돼가는군.
아, 잠깐만, 리신 no궁이잖아. 나 이거 잡을만한데?
나는 못 가준다.
섞고 돌리고 섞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이스.
어, 쉣.
나 이거 bottom 로밍 갈게. 지금 딱 타이밍이야. 지금이.
가고 있다.
진짜 너무 완벽해. 이건 당할 수밖에 없어. 그렇게 안 해도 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것이 문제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아니, 마오카이가 좀 그래, 참.
원래 저런 거 하는 애들 좀 이상해.
다 잡았으니까 됐다.
그래, 탱탱 가잖아. 그래서 아까 그 마오카이처럼 딜 가진 않잖아. 이거 용치나?
시간이 다
용 없어, 용 없어.
아, 전령 치네?
뭐야 얘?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뭐지? 진짜 모르겠다 저건.
잘 들린다.
몸에 <laughs>
더블 킬.
어,
잡았어 그걸 또? 잠깐만.
야, 이거 죽고자 해서 살았다. <laughs>
아군이 당했습니다.
잡았다. 플래시를 못 쓰거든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또 내가 먹었네. 아, top 밀어야겠다. 미드 밀어야겠다.
아, 3라인 좀 아까운데?
어쩔 수가 없어. 저거 가서 손해보고 메꾸느니 그냥 내가 미드에서 이득 보는 게 더 커.
이러면 용 뭐, 전령 치고 있겠다.
줘야 돼 저것도.
용 보자. 나 이거 3캠프 하고 바로 용 보면 될 듯.
나도 지금 좀 세서 막말로 4대3도 가능.
섞고 돌리고 섞고.
잠깐만, 나 좀 늦어. 타고 치면 죽었다 이거.
가고 있다.
죽었다. 해도 돼. 아, 잠깐만.
아, 내가 죽었다.
잘 들린다.
아, 이거 아무도 못 잡아.
이걸 다 못 잡아?
아, 이건 진짜.
지금이라도 출발해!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씨발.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이러면 용은 먹었지? 조냐가 안 나오니까 딜이 살짝 부족하네. 900골. 아, 멀었네. 갑을 땡길까 그냥? 아, 참자.
시간이 다 돼가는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애들 썼겠다.
아, 저거 잡을만한가? 저거 견적을 잘 못 내겠다.
짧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내려가고 있어. 좀 멀어.
학살 중입니다.
이겼네.
제압되었습니다.
나 안 가도 되지? 오케이. 아씨.
아군이 당했습니다.
잘 들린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만화 존나 딸린다.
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
60골? 아, 슈발. 너무
시간이 다 돼가는.
참았어야 했나? 몰라, 하나에 더 밀어.
아, 가질 수 있다잉.
잠깐만.
섞고 돌리고 섞고.
아, 이거 안 된다. 야, 씨발 다 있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플래시 써야겠다.
플시 없어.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진짜. 아, 참았어야 했네.
아, 근데 상대는 시야 다 먹고 막 존나 돌아다니는데 우리 팀 뭐 아무것도 안 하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우리가 해야 되는 판이긴 해. 키를 몰아먹었기 때문에.
아, jungling 좀 해야겠다.
잘 들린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
용때만 하자.
아, 제이슨한테 다 따라잡혔네.
시간이 다 돼가는군.
섞고 섞고 돌리고 섞고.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게임 할 수 있을까? <laughs> 씨발.
몰라?
가고 있다.
이거 하자. 아, 이거라도 해야 돼. 어? 이러면 오히려 좋은데?
제압되었습니다.
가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잡았어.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당했습니다.
야, 이거를 나를 저쪽으로 찾으면 thank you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쟤 이제 텔 탔어. 하... 700.
뭐야? 텔 타고 나한테 오나?
아니. 미드에 샀어, 미드.
근데 이러면 용 줘야 되나? 야, 먹고 싶.
준다고 생각은 하고 있어야지. 너랑 나랑 리콜이 늦어서 상대보다. 공도 썼고.
섞을까 말까.
그냥 top을 깨버려도 돼, 지금. 왜냐면 애들 다 bottom 갈 거니까. 니 혼자 top을 깨버려.
야, 이거 용 주자.
욕심낼 필요가 없어.
시간이 다 돼가는군.
잠깐만.
이러면 안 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얘가 왜 여기 있지?
몰라?
섞고 섞고 돌리고 섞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조냐라서 질 뻔했다. 알았어. 아, 뭐야. 이러면 먹어도 됐잖아.
제이스가 400원인데?
아, 이거 먹어도 됐는데. 아, 제가 백핑 찍어가지고. 나 못 가죠. 어? 이겼다. 이겼어.
그래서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나는 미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빅토르가 텔을 그래 탈 것 같더라. 둘 다 잡지 않나 그러면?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러면 뭐 미드 1차 밀면 돼.
죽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섞고 섞고 돌리고 섞고.
원딜이 살짝 라인 개념이 없는 앤가?
섞고 섞고 돌리고 섞고.
아, 바로는 못 쳐.
하고 있다.
이거 내가 앞라인 해줘야겠다.
잘 들린다.
안 좋은데. 하려면 해라. 나는 못 가줘. 제이스 안 보이고.
어.
아, 보였어. top에.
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
이거 나 전령 깔아야 돼. 뭐야, 이거.
너 혼자야. 오케이.
오케이, 빠졌어. 라칸 노고.
지금은 해도 돼.
시간이 다 돼가는군.
하자.
라칸 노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이대로 바론?
다 잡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로.
더블 킬.
그래.
야, 이거 니가 캐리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캐리해야지. 내가 킬 먹었으니까. 천천히 하면 돼. 천천히 하면. 후반에 진짜 얘는 2코어만 나오면 무조건 센 애라. 이 라인 밀고 용도 가져올게. 나오나? 나올지 모르겠다.
나 왜 집 안 가?
중무.
하고 있다.
아, 진짜 밀고 싶다. 근데 참아야 돼.
300원인데.
아니, 그래도 참아야 돼. 용 가줘야 돼서.
용의 사슬 누구한테 걸었어? 제이스?
아니, 루시안한테 걸 거야.
잘 들린다.
아니다. 빅토르한테 걸어야겠다. 용도 우리 거야.
어, 뭐야.
아, 용 치자, 치자. 쳐서 불러, 쳐서 불러.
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
쳐서 불러, 쳐서 불러.
뺏어 먹자.
어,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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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아, 슈발. 해야 돼. 해도 돼, 해도 돼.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끝까지 갈게, 끝까지 갈게.
그래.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제.
나 얘네 잡았어.
제압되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더블 킬.
용.
나 혼자 욕 먹을게, 미드 밀어.
마무리.
어, 난 탁 가면 돼. 혼자 밀 수 있잖아. 2차 깨고 빼야 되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가고 있다.
이제 여기서 성장 격차가 존나게 벌어지는 거야. 이건 진짜 막을 수가 없어. 막 싸워도 이기겠다, 이제.
가고 있다.
야, 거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잘 들린다.
나 이제 존나 세. 나 제일 세, 세상에서.
나도 지금 템 진짜 잘 떴다.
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
내 뒤 안 봐줘도 돼. 그냥 미드 봐줘. 나도 미드 합류할 거야, 이거. 어차피 애들 나한테 안 올 거거든. 텔, 텔, 텔. 와줘, 와줘, 와줘.
중입니다.
이겼나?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세네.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우, 제이스 세서.
끝났다.
알았어? 오케이. 아, 다행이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그게 너야. 잘한다잉?
아, 그냥 이렇게 해야 돼, 원래. 줄 거 확실히 주고.